The road to 니 e c o v e r y though. It does. I mean, I t h o u g 색 t they d e 이 e r v e d to get r e 11대 10일 11하는 프로클럽이고요. 피파 17 콘솔로 하는. 아 다시 시작 안할 거라고 해야. 제발 좀나좀 설유 돌아. 자 일단 아, 아 됐어요? 네 됐어요 됐어요. 하지 마요 마우스 치워 버려. 자 선내. 아니, 그리고 네스 선수. 오, 뭐, 후스카스. 어, 어, 일단 아, 일단 살렸어. 아, 저, 왜? 저렇게 일단은 위험한 볼 전개를 하면 안 되거든. 일단은, 자, 종료 방송에 집중하겠습니다. 아, 골, 어, so 골키퍼 Arma. 1인칭 시점은요, Ferezz. 본인이 골키퍼를 해야지 볼수 있어요. <laughs> 아, 물론 <목소리> 아, 아, <몰라>. 1인칭 시점이 <목소리> 있긴 있지만, 그걸 어, 뛰어야 볼수 있죠. Oh, 네. 저희는 too. 오늘은 중계, 그 FA 분들 중계, 그, 청팀 백팀을 만나서 준비하는데 목적으로 두고 하고 있기 때문에 3인칭으로 밖에 보실 수없고요 자, 제이분, 요한, 그 다음에, 이, 저, 아, 죄송합니다. 어, 이안, 이안, 이안 김. 아, 이안 김. 이안 킴이네, 이안이라해야겠다 자, 보들루스. 일단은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네. 받았습니다. 충분히 점을 낼수 있는 위치죠. 그렇죠, 그렇죠. 목소리 점점 안들 안들린다. 아. 오케이. 많이니까 신경 써서. 일단 콜루르 선수가 차는 거 같아 보인 안차나자슛오 아, 일단 방향은 안 맞는데 안 맞았는데 뭐 쓰리 쿠로 한번 들어가 있었어자 <laughs> 헤딩이 포그바 일단은 헤딩 경합 중리했고요 포스타 그바고박항어요자 칼루 아니 칸테 선수 뭐야? 아이 아이바르 중앙에 보고 네, 네, 네. 포그바 아깝습니다 아, 아, 일단은 뭐.

스피커 좀 받으러 내려와 줘야 되는데 오한 방에 어, 한번에 열렸어요 콜룰루 선수 제이붐 다시 콜룰루 선수 오 어, 어, 일단 쉽게 벗겨냈는데요 아 박스 박스 오 이거 자이런면 2차 세컨 골에서 이제 방심을 하면 이제 골이 잘 나죠 어쨌든 한번의 위기를 넘겼다라는 게 인식이 되면 스피커에서 좀 아, 실수가 나. 많이 나오죠 자, 오 순대 선수 아네네 아, 아, 네. 너무 시계 맞은 느낌이 조금 보이네요 형님 반갑습니다 일은은 순대 선수은일단은킥 반대를 잘 봤어요 러브 아쉽죠 네스. 네스 일단은 자 중앙에서 음, 어떤 도움이 있어야지 지금 이런 위기를 풀어나가수 있지 음, 않을까 싶네 네. 칸테 선수 약간 급하네요 일단 절반, 중반의 실수를 많이 하려면 일단 오 어, 중앙이 살짝 벌렸는데 일단은 못봤습니다 자 마축, 아니 음, 헤나우드 선수 일단은 순대 선수에게 끊기고요 아이마르 아. 점막네 일단 자, 일단은 라인을 재정비하고 있고요. 자, 봄. 이안 로마니올리. 돌리긴 돌리 잘 돌리는데. 아, 예, 예, 저런 롱패스 한번 딱 끊기면은 <laughs> 그좀 돌렸던 패스들이 살짝 무의미해지지 뭐 않나 하는 뭐 개인적인 생각이 좀 있네요 작은 차근 쌓아가야죠 너무 때까지는 어떤 핵을 붓겠다는 패스가 너무 요조로운 사실 3절도 막기 쉬운 거거든요 그렇죠네 러브 잡았습니다 엑사어요 러브한테 다시고 러브 <목소리> 울립니다 헤딩 아 점프를 못했네 제이브 일단은 튀어나오는 거제이붐 선수가 일단 뒤로 넘겨주면서 자이스조 아자르 선수가요 그죠? So we'll <laughs> 하기 싫은 건가? <laughs> 누구 누구지? <laughs> 팀 스피크 닉네임은 달라갖고요 그럼 지알 수가 없네 자 일단은 포스 칸스 선수 반대로 크게 봅니다 순대 순대 선수 일단은 반대로 다시 넘겨주고요 자 러브 익사이팅 어 중앙에 보그 봐 아, 네, 도와주는 선수가 제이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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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와주는도두번 정도. 두번 정도. 두번 정도. 두번 정도. 두번 정도. 두번 정도. 두번 정도. 두번해도두이 정도. 두번 정도. 두번 정도. 두번 정도. 두도두번 정도. 두도두번는도두번 정도. 두도두번 정도. 두번정는두번 정도. 두번 정도. 두번 정도. 두번정 코스카스 네스. 자, 일단 잘봤고요아이마르 선수 이제 찔러주고, 한테, 아, 못 잡네요. 아, 깝네 자, 제이브 자, 역습 합 준비합니다. 호나우두 찔러주고, 아, 좋아요. 오, 받았어. 좋아요. 오, 1대1. 아이, 아, 이거 뭐야. 에이, 아 저, 저거는 저 뭐죠? 일부러 네스. 저렇게 하려고 해도 못할텐데 넷스 익사이팅 넷스 주고받는 과정에서 실수 나왔습니다 다시연 아, 선수 어. 한번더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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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자 일단 푸스터 선수 급하게 막다 보니까 아, 아. 원칙으로 일단은 끊었습니다. <목소리> 일단 뭐 어차피 <목소리> 골이 날 가능성이 컸기 때문에 부스카센스가 <목소리> 일단은 태클로 저지... 하려고 하지 않았나 아 일단 저공 계속 보니까 지금 패스네요 패스 <목소리> <목소리> 패스였는데 <목소리> 일단은 <목소리> 어! 오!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목소리> 너무 매너게임인데? <laughs> 일부러 두번으로 타는건가? 그렇죠. <목소리> <자, 목소리> 일단은 두 번의 아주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날려버리는 <목소리> <목소리> 백팀입니다. 전반 10분 30초. 백팀이네요. 일단 뒤로 빼고 대시앙 선수가 아 일단, 네. 포그바 선수 컷. 자, 일단 재정비가 필요하죠. 지금 너무 어수선한데. 익사이팅. 바티스투타. 자, LCM에 바티스투타 서서 너무 뛰어야죠. 아. 리더스. 팀은 이 상대 윙백이 쳐다보고 있잖아. 아이마르. 자, 한테. 포그바 자, 일단 끊겼고요. 아, 대성 선수. 아, 제이붐 선수가 튕겼네요. 아. 또 제이붐 선수 아, 활력 활력이 좀피했인데 일단은 일단 제이붐 선수가 튕기 아, 이 태클 저돌적입니다. 아, 뭐 정신 없네요. 정신없는 와중에 일단 전반이 끝났고요. 어, 일단 백팀의 제이붐 선수가 제가 알기로 RM RM인가? 아, 트네 중미, 중민가, 공민에요제이붐 선수가 일단은 접속이 불안정한 상태로 끊어졌었구요. 일단은 네, 내 보러 틀어주는 들어주, 거지. 맞죠? 내가 이거 설명하라고 이렇게 빨리 넘기면 내가 어떻게 설명하니? 참네 <laughs> 어... 상대팀도 보이는구나. 그냥 예, 지나가 그냥 눈으로 예. 보세요 여러분 이거 내가 언제께 잘설명했는 녹방도 아니고 자 <제가> 칸테 선수 <laughs> 부스카스 자 일단 골키퍼한테 주면서 아 그래도 첫 번째 네. 두 번째 판보다는 지금 청팀 경기력이 상당히 많이 차. 자 칸테 선수 네. 이런 실수가 종종 보여요 칸테 선수가 전반 음, 경률도 <laughs> <첫 번째> <laughs> 로로 청팀이 됐겠어요 아 맞은게 아, 아데스 타임이 네. 늦어 패스 네. 타임이 늦어 네. 자 일단은 네. 포그바 칸테 칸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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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봤고 뭐 칸테 선수 약간 컨디션이나 음. 폼 자체가 아직 확실히 안 올라온 것 같아 보이는데 자 일단은 로마놀리 길게 걷어냅니다 자, 네스 선수 바로 받고요 순대 푸스카스 선수에게 넘겨주고요 다시, 네스. 순대, 아유, 수비끼리 아, 아, 이게 아, 너무 안 아, 맞아. 아, 네. 자, 어우, 아, 아, 와우. 이름이 뭐냐? 아, 저 잘라먹는 헤딩. 아우 정말 멋있운니다 아, 이한 팀. 아, 아 이한 선수 아, 아까 전 라운드 때도. 네, 골을 네. 네. 멋진 중거리슛을 터뜨리면서 어. 일단은 지금 네. 드래프트 캠프에서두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수비는 굉장히 부진하고요. 음. 지금 자 음. 이게 뭐이 지금 실점이 대부분 이런 수비 측끼리 어, 어, 어. 어. 패스 미스에서 많이 나오고 있, 있는데요. 일단은 어. 일단 수비가 너무 급하게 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러브 네. 이안, 아, 러브 바티스키타. 판테 선수 아주 잘 잡아냈습니다. 호나우드 대샹. 일단은 그쵸. 네 저, 백팀 공격 계속 진행하고요. 오 백태클인데. 자 선수 한명 부상으로 누워 있고요. 요요 일단은 계속 진행합니다. 오 이안 선수 공차 고요 슛. 슛. 오와. 아. 괜찮았어요. 아, 괜찮네요. 자 일단은 아히마르 선수 지금 음, 빨 역습을 정리해야 될텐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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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스로 좀안돼 스로 좀안돼자 어, 아히마르 선수 맞아 올라와주고 이제 여기서 컷백 타이밍이죠 아오 슛으로 슈스, 일단 슛으로 때렸고요 바티스도 다시 뺍니다 아우 조기 역조이 역다 자 옵사이드 아, 기 올라왔어 기 올라왔네요. 오케이. It's a big call as we l 이 o 이일 a c k on it because the team is still in the same time. Yeah, I think t h a t 네 아한 박자 빨리 뛰었네요. 자, 한 박자라기 하기 한세네 박자 무시균님 반갑습니다. 세네 박자 빨리 올라가셨네요. <laughs> 자 일단은 제이봉로마놀리 일단은 뭐 아직 이제 뭐 백팀 약간 여유 있죠. 네. 뭐 공이 그렇게 빨리 정개되지도 않고 일단 천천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로마. 호나우드 선수. 자, 음. 라인 타고요. 아 순대 선수가 맞다. 오늘 처음하기 때문에 능력치가 좀 많이 모지라죠. 아, 자 일단 그 호나우드오 아, 오, 슈까지 갔어. 슈까지 갔어. 와. 일단은 저 부스카스 선수, 네스 선수인가 네스 선수가 키퍼 선방으로 일단은 막았습니다. 자 콜룰루 선수가 일단은. 준비합니다. 여기 선수 막아야 될 텐데. 아, 어, 일단 뒤로 갔네요. 한테 일단 잡고요. 자, 어, 아, 여기서 또 이러, 이런 실수가 나오네요. 상대 아, 아, 선수와 지금 약간 긴장하고 있는 같아 <laughs> <말다> 보여. <laughs> 아, 또 뚫렸어. 크루이피즈미 <laughs> 님인 것 같은데 일단 순대 선수 일단 침착하게 다시 코스타 순대 아이마르 선수 순으로 전개가 아. 됩니다 칸테 다시 뒤로 빼주고 코스타 코스카스자 익사이팅 러브, 아. 러브 선수가 좀 많이 올라가 있죠 아 저래되면 볼이 절로 가기 힘들어요 내려와줘야죠 네, 내려와줘야죠 네. 자 올립니다 브러스. 아이고, 아이고. 아깝고요. 일단은 브라운. 자, 콜룰로 받고. 네, 일단은 네스 아, 선수 컷. 그다음 다시 골키퍼한테 넘어갑니다 공이. 자 순대. 아 순대 선수 아, 약간 위험하게. 네. 자 밑에 보이죠 밑에 뛰어죠. 오. 오 완전 아, 오픈 찬스. 아 이거 아, 너무 성급한 판단 아닌가요? 그렇죠. 일단은 호나우도 네 스탈스콧 네. 네. 포스카스 선수 일단 뒤로 뺍니다아좀 아, 아쉽네요. 아저게 어. 뭔가 하나 탁 나왔어야 되는데 다시 아이마르. 아이마르, 순데 아이마르 일단 중앙으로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네 잘라 드네 러브 딱박 바... 러브 아, 뒤로 빼야 아. 아, 체력이 없지. 체력이 없어. 저 패스를 받으러 뛰어가면. 심장마비로 죽을지도 몰라, 쟤발 <laughs> 콜룰루. 아, 일단은 키핑하고 다시 뒤로 뿌려줍니다. 오, 이런 패스. 길목을 차단이야. 차단해야죠. 그단부스커스 네스. 자 순대. 여기까지는 지금 좋아요. 오, 포스타. 포스타. 포스타 선수가 아, 한번 크게 찍어는데 아... 네, 일단 뭐 러브 아, 선수는 네, 안대 러브 선수도 뭐 받을 생각이 없었고 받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네요 자 칸테 순대 좋죠 일단 러브 선수 받았습니다 아티스트타 스타, 스타한테 넣어주고요 아아아아 선수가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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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보면 백팀이 합동 수비가 아주 잘 돼요 딱 잡는 순간 두 명이 무조건 들러붙어 뭐 이게 뭐 사전에 맞춘 건 아니겠지만. 딱 잡는 순간에 무조건 두 명씩 붙고 exactly. 일단 양쪽 윙어에 윙백들을 도와주는 수미들이 어 그렇네잘 그거 하고 있기 때문에 잘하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 <한 님들고 목소리> 네. 어떻게 잡아야 될까. 아, 그렇죠. 손 아니 저기 팀 힘듭니다. 자 크로스 찬스. 어, 일단 들어오죠. 아그아해 못했어요. 음성, 음성. 자 순대 선수 어, 올라왔어요 페널 <laughs> 아닌가? 아니네? 아 넘어졌으나 아, 일단은 조심히 히스를 부르지 않습니다 자 아잘, 제이브, 호나우도 바로 찔러줬으나 아, 일단은 테스카선 아. 3번 아. 자 일단 전체적으로 라인을 올리고 있는 아네 라인을 어. 올리고 있는 어, 좋 아, 아, 포포바 아, 일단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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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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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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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아, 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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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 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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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a l 뭐 k g 3라운드 1 이렇게 청 팀도 백팀 백팀이 1대 0으로 승리하면서 어, first star p a 드래프트 캠프 3라운드는 백팀이 1대 0으로 승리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되죠? 총세 번인가? 또한번더 알라나? 물어볼까요 이거 뭐 만져야 돼요? 옵션에서 마이크 키